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중반이 된 여자입니다. 저는 얼마 전 결혼을 계획하고 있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어서 결혼을 잠시 미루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이 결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예비신랑은 20대 후반에 만났는데 제가 오빠에게 적극적으로 대시했어요. 오빠가 많이 소심한 성격이고 조용해서 제가 열심히 다가간 덕에 오빠를 쟁취할 수 있었습니다. 오빠와 연애를 하는데 신기하게 저희는 안 맞는 구석이 없었고 싸우는 일도 없었어요. 오빠가 주위에 지인이 많이 없기도 하고 이성 문제로 싸운 일도 없었죠. 부모님들도 활발하고 놀기 좋아하는 남자보다 오빠처럼 다정하고 조용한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는 게 더 좋다고 했죠. 저도 오빠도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30대가 되자마자 오빠는 저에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저희 둘은 서로에게 푹 빠져 있었고 둘 다 직장도 있어서 경제적으로 여유도 있다 보니 얼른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는 것을 원했죠. 오빠는 얼른 결혼해서 저 닮은 아이를 낳고 싶어 했고 저도 아이를 낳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았어요. 양가 부모님들도 저희가 오래 연애하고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었던 것을 알고 계셨기에 부모님들의 허락도 쉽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결혼식 날짜를 정식적으로 잡고 인사도 드리기 위해서 상견례를 해야 했어요. 오빠에게 여동생이 하나 있다고 했는데 말로만 들었지 한 번도 얼굴은 본 적이 없어서 조금 설레긴 했습니다. 저희는 상견례를 하기 위해 한 식당을 예약하고 저와 부모님이 먼저 와서 오빠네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입구에서 오빠가 들어왔고 저는 여기야 여기 하며 오빠를 불렀죠. 오빠를 뒤따라서 오빠네 부모님이 들어왔고 그 뒤로 낯익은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그 여자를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몸을 움츠렸고 심장이 미친 듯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그냥 우연히 그 여자와 같은 식당에서 밥을 먹나 보다 했는데 그 여자는 오빠네 부모님을 따라 저희 테이블로 와서는 앉았습니다. 그러고는 저와 눈이 마주쳤고 서로 아는 사이라서 둘 다 놀랐죠. 그 여자는 바로 제가 고등학생 시절에 저에게 학교 폭력을 했던 가해자였습니다. 이름은 민서였는데 그 친구는 저를 심하게 괴롭혔어요. 그런데 민서가 바로 제가 결혼할 사람의 여동생이라고 합니다. 그럼 저의 시누이가 되는 거잖아요. 저는 이 상황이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고 몇 년 만에 민서를 보니까 고등학생 때 괴롭힘 당했던 기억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이유 없이 때리는 건 물론이었고 숙제는 전부 다 저에게 시키는 것으로 모자라 물건을 훔치는 일도 자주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별명인 돼지를 매일같이 부르면서 저를 놀렸죠. 제가 학창시절에 지금보다 많이 뚱뚱했었는데 걔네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제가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었습니다.
이거 말고도 더 심하게 학교 폭력을 당했는데 주위 반 친구들도 너무 심하니까 저보고 대신 신고해줄까? 라고 할 수준이었어요. 저는 이 사실을 부모님에게도 말씀드리면 일이 너무 커져 민서가 보복을 할까봐 그게 두려워서 말을 하지 못했는데 어느 날 저희 부모님은 제가 스트레스 때문에 머리카락도 빠지고 몸에 상처가 많이 늘어난 것을 보고는 저에게 다가와서 혹시 학교에서 무슨 일 있니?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그날 울면서 엄마 아빠에게 이때까지 당한 내용들을 다 말했고 저희 부모님은 화를 참지 못하고 학교로 가서 민서를 신고했습니다. 민서는 결국 학교폭력 징계를 받았는데 벌을 받고도 정신을 차리지 못해서 저한테 더 심한 폭력을 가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도저히 버틸 수 없어서 부모님께 말씀드린 후 자퇴를 했고 검정고시를 봐서 고등학교 졸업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퇴를 하고 알게 된 사실이 있는데 제가 자퇴하고 나서 민서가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다가 폭력 수준이 너무 심해져서 학교에서 처리할 수준이 아니었고 경찰에서 해결을 봐야 할 수준이라 결국 소년원까지 갔다고 하더라고요. 소년원에 갔다는 소식까지 듣고 그 뒤로는 한 번도 보고 들은 적이 없어서 기억에서 잊혀가고 있었는데 몇십 년 만에 상견례 자리에서 만날 줄 누가 알았을까요? 그런데 민서는 저를 보자마자 어? 오랜만이다? 하며 저에게 아는 척을 하더군요. 저를 보고도 반갑게 인사하는 민서를 보고 너무 당황스러웠는데 그때 다들 저희 보고 아는 사이야? 라고 물었죠. 민서는 그냥 학교 친구였어 라고 말을 했고 저는 민서의 뻔뻔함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밥을 먹다가 잠깐 화장실을 갔는데 민서가 뒤따라 들어오더군요. 야, 돼지, 오랜만이다. 몇 년 만이야 이게? 돼지는 학창시절에 민서가 뚱뚱했던 저에게 부르던 별명이었어요. 저는 오빠에게 예전에 제가 학교 폭력을 당했고 뚱뚱했었다는 말을 절대 하지 않았는데 자칫하다가는 민서가 다 폭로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너무 무섭더라고요. 민서는 그동안 성형도 많이 했는지 얼굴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인지 저희 부모님은 몇십 년 전에 봤던 민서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는 듯 하더군요. 상견례 자리는 저에게 너무 지옥 같았고 민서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저는 움찔거렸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정말 이 결혼을 진행해야 하나 혼자서 고민하고 있을 그때 민서에게서 카톡이 왔어요. 야, 돼지. 학창시절에도 똑같은 말투로 저를 괴롭히곤 했는데 다시 그 말을 들으니까 힘들더라고요. 민서는 제 과거를 빌미로 저를 협박하면서 저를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옛날 그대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건 기본이었고 자기네 집으로 배달음식 좀 시켜달라고도 하면서 저보고 이래라 저래라 했죠. 그런데 처음엔 이 사실을 오빠가 알면 저한테 실망할까봐 알려지는 게 두려워서 하라는 대로 했는데 하면 할수록 제가 이 짓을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는 학생이었으니까 자퇴를 하면서 도망을 쳤는데 지금의 저는 민서보다 좋은 회사를 다니고 있고 잘 살고 있는데 아직도 민서한테 복종하는 제가 너무 한심했습니다. 그래서 한두 번 하다가 제대로 정신을 차리고 민서가 시키는 짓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나 이제 네가 시키는 짓 안 해. 내가 옛날에 박수현으로 보이니? 나 옛날에 뚱뚱하고 네 말에 복종하던 내가 아니야. 어쭈, 돼지 많이 컸다? 옛날엔 나한테 말도 못 걸었는데. 참, 나랑 말 섞는 것으로도 고마워야지. 그게 무슨 말버릇이니? 네 과거가 까발려지는 게 부끄럽지 않나 봐? 응, 세상에 남자는 많은데 왜? 다른 남자 만나면 되지. 그리고 너 하나 때문에 나랑 오빠가 헤어질 것 같니? 야, 박수현, 네가 우리 오빠 만난 것도 감지덕지지. 너 같은 애를 우리 집안에 들여보낸다는 게 얼마나 집안에 똥칠하는 짓인진 아니? 너 학교 다닐 때 친구 없었잖아. 그러면 결혼식장에 네 하객 자리 텅 비어 있을 거고. 그러면 대행 알바 써야겠네? 응, 안 그래도 오빠랑 나랑 쓰려고 했어. 거봐, 우리 오빠 하객 자리랑 네 하객 자리랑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 너무 부끄럽다. 넌 우리 집 가문의 수치야. 민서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 아는 것 마냥 말을 했고 더 이상 반박하는 제 스스로도 너무 한심해서 그냥 답도 하지 않고 민서가 보낸 카톡들을 다 무시했습니다. 제가 무시를 하고 나니 민서는 화가 났는지 네 과거 사진 다 퍼뜨린다? 라고 마지막으로 카톡을 보냈고 저는 그것도 무시했죠. 솔직히 마음 한켠으로는 오빠가 저에게 실망하고 파혼하자고 할까봐 무섭긴 했지만 만약 오빠가 저에게 헤어지자고 한다면 오히려 저의 아픈 과거도 보듬어주지 않는 남자와 결혼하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 했죠. 그런데 민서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서 분명 가족들에게 저의 과거에 대해서 말을 했을 텐데 오빠는 저한테 아무 말이 없었고 평소처럼 대해주더라고요. 그때까지는 아직 민서가 사진을 퍼뜨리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오빠의 어머니께서 연락이 왔고 저에게 만나서 할 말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무슨 이야기를 할지 예상을 하고 있었고 저희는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민서한테 얘기 다 들었어. 학교폭력 피해자였다며? 저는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당연히 민서를 대신해서 사과를 하러 오신 줄 알았는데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우리 딸이 과거에 장난 한번 친 거 가지고 되게 요란 피웠더라. 우리 딸 그때 빨간 줄 그어서 취직도 안 되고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아니? 내가 너 마음에 들어서 며느리 삼으려고 했는데 우리 딸 말 안 들었으면 어쩔 뻔했니? 그리고 과거 사진도 봤는데 참, 우리 집에 이런 애가 들어오려고 했다니. 그리고 고등학교도 졸업 못했다며? 에휴. 어머니, 제가 민서한테 어떻게 당했는데요. 매일같이 때리고 시키고 솔직히 그때 민서 때문에 죽고 싶다는 생각한 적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이 정도로 끝낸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셔야죠. 그리고 저 고등학교 민서 괴롭힘 못 견뎌서 자퇴했고 검정고시 본 후에 대학교 좋은 곳 갔고요. 지금은 민서보다 더 좋은 회사 다니고 있어요. 어머머, 이 말하는 꼬라지 좀 봐라. 우리 딸이 어쩌고 어째? 어떻게 이런 무식한 애가 우리 집에 들여고 했는지. 난 참.
민서 아니었으면 네 검은 속내 모를 뻔했다. 그리고 하객 대행 쓸 거라며? 무슨 그런데 돈을 쓰니? 우리 아들이나 이용해 먹고 우리 가족들 다 속이고. 이건 사기 결혼이지. 우리 아들 딸 봐라. 학창시절에 얼마나 잘 살았는데. 주위에 친구들이 바글바글 하잖니? 네가 친구가 없다는 건 그만큼 네 인성이 글러먹었다는 거야. 결혼은 좀 더 생각해보자. 어머니, 결혼을 미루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네 더러운 과거를 알아버렸는데 여기서 결혼을 진행하면 우리 아들이 너무 아깝지 않겠니? 우리 아들은 더 좋은 여자 만날 수도 있는데 너한테 우리 아들은 너무 아까워. 어머니는 자리를 박차고 나가셨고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 자리에서 얼음물 한 잔을 원샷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집에 시집을 갈 바에는 평생 혼자서 사는 게 훨씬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오빠에게 다 말하고 싶었지만 저녁이 될 때까지 오빠가 연락이 없길래 오빠가 제 과거를 알고 저와 헤어지려고 하나 보다 싶었습니다. 오빠네 가족들은 며칠 동안 저에게 연락하지 않아서 결혼도 무산이 되었다고 생각하려는 찰나 그때 오빠의 어머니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내가 미안하다. 딱 이 한마디 하셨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너한테 막말을 했구나, 며느라. 지금 우리 민서는 오빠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있고 나도 너한테 막말한 거 사과하려고 한다. 내가 우리 아들에 대해서 너무 무관심했어. 잘 알지도 못하고 심한 말을 해버렸네. 처음에는 결혼을 생각해보자고 했던 어머니가 갑자기 왜 저를 며느리라고 칭하시면서 사과를 하나 싶었는데 잘 알지도 못하고 라는 문장을 듣고 오빠가 자기 가족들에게 모든 사실을 다 말한 것을 눈치챘습니다. 사실 하객대행도 오빠가 하자고 한 거예요. 오빠는 부모님 모르게 혼자 가지고 있던 상처가 있었습니다. 소심한 성격의 오빠는 학창시절에 친구를 사귀지 못했고 대학교를 가서도 회사에 가서도 소심한 성격 탓에 사람을 멀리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리고 잘 적응도 못하고 말이 없다 보니 사람들이 은근히 오빠를 따돌렸기에 오빠는 지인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객대행은 제 하객자리가 아니라 오빠 하객자리에 하려고 했던 거였죠. 저는 고등학교 친구만 없었지 대학교 지인들과 직장 지인들이 많았는데 오빠는 그렇지 않으니까 하객대행을 쓰겠다고 한 건데 오빠네 가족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학창시절에 저만 판단하고 제가 하객대행을 쓸 것이라고 단정지었습니다. 오빠가 나중에 말해줬는데 어머니가 저와 카페에서 이야기를 하고 화가 잔뜩 난 채로 집으로 돌아와서 오빠에게 결혼하지 말라고 했대요. 오빠는 갑작스럽게 무슨 소리냐고 물었고 모든 내용을 다 말하니까 오빠는 화를 참지 못하고 왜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말을 해요? 라고 했답니다. 오빤 성격이 워낙 소심하고 조용해서 한 번도 화내는 걸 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큰 소리 친 건 처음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어머니와 민서한테 자신이 왕따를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했고 그때 어머니는 뒷목을 잡고 주저앉아 버렸대요.
민서는 제가 뚱뚱했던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래도 얘랑 결혼하고 싶어? 라고 물었고 오빠는 오히려 학교 폭력을 했던 민서에게 화를 불같이 내면서 당장 저한테 사과하라고 했다더군요. 그런데 민서는 끝까지 고집을 피우면서 내가 그런 돼지한테 왜 사과해? 난 잘못한 거 없고 그때 징계 받았으면 됐지 라고 했다고 합니다. 저는 원래 민서가 그런 성격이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오히려 화는 오빠가 더 냈어요. 오빠는 민서가 어렵게 들어간 회사 커뮤니티에 글을 썼는데 민서가 과거에 비행을 저질러서 소년원에 갔다는 사실과 지금도 정신 못 차리고 피해자한테 이런 짓을 하고 있다고 아주 자세하게 글을 썼고 글 마지막에 새언니에게 제대로 된 사과를 한다면 이 글을 삭제하겠습니다 라고 작성했습니다. 민서가 다니는 회사가 큰 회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민서는 과거 저지른 일 때문에 어렵게 들어간 회사라서 잘리면 안 됐죠. 글을 쓴 날 저녁에 저희 집으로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사과했습니다. 내가 죽을 죄를 지었어. 용서해줘. 앞으로 다신 안 그럴게. 라고 하더라고요. 민서는 그 말을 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렸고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사과를 받아주기로 했습니다. 오빠에게 사과를 받았다고 말하고 글을 삭제하라고 했어요. 오빠는 저에게 왜 자기 동생한테 폭력당한 사실을 말하지 않았고 자기 가족들이 괴롭히는데 반박하지 않았냐고 화를 내더군요. 솔직히 저도 화가 나고 억울했지만 제가 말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제가 제일 잘 알았기에 조용히 있었던 겁니다. 학창시절에 폭력을 당했던 저는 이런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았거든요. 그리고 오빠가 숨기고 싶어 했던 비밀을 제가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고요. 오빠는 제 이야기를 듣고는 저를 안아주면서 내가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라고 하며 진심으로 사과를 했고 행복하게 해주겠다면서 결혼을 다시 추진해보자고 했습니다. 솔직히 결혼 전부터 이런 어색한 사이가 된 집안과 다시 잘 지낼 수 있을까요? 민서와 어머니가 저한테 했던 말들이 아직까지 가슴에 박혀 있어서 가끔씩 떠오르곤 하는데 민서와 어머니를 계속 보면 상처가 더 깊어질 것 같습니다. 오빠는 결혼하고 시댁은 아예 오지 말자고 했지만 그래도 가족인데 그럴 수 있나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결혼을 고민하고 있고 오빠는 저 아니면 결혼 안 하겠다고 난리를 피웁니다. 오빠 가족들도 결혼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도 오빠가 좋긴 하지만 시누이가 제 학창시절 학교폭력 가해자인 게 너무 걸리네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